저희부터 하나요?
가위바위보 해.
다음에
12분 시간만 재주세요 좀. 아, 예, 알겠습니다.
12분.
아, 그러네, 7명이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받아줘요, 받아줘.
벌려야지, 벌려야지. 사이드 벌려야지, 사이드 벌려야지.
사이드, 사이드.
가운데. 사이드 벌려야지. 따라가지 말고 벌려야 돼, 벌려, 사이드.
야, 늦었다, 늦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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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와!
안 다치게 조심.
Nice! Nice! Good!
잠깐만요.
화이팅!
네. 달래고 1대0.
Nice, nice. 킥, 킥, 킥!
따라온다.
죄송합니다.
침착하게 잡고 잡고 침착하게. 제가 주는 건 트래핑할 수 있는 상황일 때 보는 거니까.
없어, 없어.
자기 공간만.
저 도화씨 여기 봐요, 여기. 오. Nice! Nice.
올려야 돼. 동아 씨 좀 올라가야 돼. 이따가. 아니야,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도화씨 이쪽, 도화씨 이쪽.
자기 공간만.
벌려야지, 벌려, 벌려, 벌려야지. 사이드 벌리고. 가운데, 가운데 받아주고, 가운데.
뒤에, 동아 뒤에. 동아 뒤에. 자, 뒤로, 뒤로 바로, 바로, 바로 연결. 바로 연결. 사이드, 사이드.
움직여.
벌려주고, 기복씨 벌려주고. 벌려, 벌리고, 동아 사이드 싹, 쫙 벌리고, 사이드 쫙. Nice, nice, nice.
저 벌릴 때 어디까지 나갈까요?
여기까지 벌리면 돼.
보고 집중. 왼쪽.
패스하기 편하게 쫙 벌리면 돼, 그냥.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이렇게. 가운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한명 가운데로.
얘기해줘, 얘기. 동아 벌리고, 앞에 나와서 벌리고, 좀 벌리고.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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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벌리고. 돌려, 뒤로 돌려, 돌려, 돌려. 자. 뒤로, 뒤로, 뒤로 물러, 물러, 뒤로 물러. 나오지 마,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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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때 나가줘야지, 이제. 나가줘야지, 이제. 중앙까지 나가줘. 좋다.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자리, 자꾸 자꾸 들어와, 자꾸 들어와.
가운데, 가운데.
까비, 까비.
침착하게. 가운데 잡고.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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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천천히 침착하게, 침착하게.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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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벌리고, 벌리고.
자기 자리 확실하면 달라 포라고.
자, 또 볼 보고, 볼 보고, 볼 보고. 동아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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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사이드까지 쫙 벌려주고. 내려가, 좀 내려가야지. 받으려면 내려가야지, 이제 조금씩. 압박이다, 압박 풀어야 돼, 이제.
손으로 시작해도 되나요? 발로?
그냥 던져도 돼요. 가운데로 모여, 이제. 가운데로 모여, 가운데로 모여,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이고, 가운데로 모여. 사람 체크, 사람 체크, 사람 체크.
가다, 가다. 벌려, 벌려. 나가자. 벌려야지, 벌려야지. 무르고, 무르고, 무르고. 뺐자, 뺐자, 뺐자. 서 있어, 그냥, 동아. 길만, 길만, 길만. 킥, 킥, 킥 나오고. 자, 사이드 빨리, 빨리, 빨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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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됐어, 됐어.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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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올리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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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위로 올라가. 올라가. 뒤에, 동아 체크, 뒤에 체크, 동아 뒤에 체크. 바로. 동아, 동아, 동아 가라, 동아 가라.
가볍게.
나이스. 자리 잡고, 자리 잡고, 너무 내려가지 마, 너무 내려가지 말고. 너무 내려가지 말고, 현재 앞으로.
하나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 얘네 다 앞에서 하잖아.
자르고, 쟤. 다시 뒤로. 벌려, 벌려. 동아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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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패스하기 밖에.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되고, 잘리면 안 되고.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안 되면 다시 뒤로 줘도 되고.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줘도 되고. 간다.
공간만 가운데.
어, 좋다. 흘렀다. 자, 볼 보고. 자, 동아, 동아, 동아 좀 앞으로 가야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너무 쏠리면 안 돼.
서 있어.
지켜, 자기 자리에서 범주 넘어가면 안 돼. 자리 지켜 돌아와.
뺏지 마, 뺏지 말고 서 있어. 뺏지 말고 서 있어. 뺏지 말고 서 있어, 서 있어. 뺏지 말고. 길만, 길만, 길만. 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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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만.
실수만 마, 실수만. Good. 가운데 좋아.
바로, 바로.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가운데 왼쪽.
동아, 동아 뒤로, 동아 뒤로 체크, 뒤에 체크, 동아 뒤에 체크. 뒤에, 뒤에. 발 내면 안 돼, 발 내면 안 돼. 동아 뺏으려고 발 내면 안 돼. 그냥 따라가. 길만 막으면 돼. 자, 볼 받고 내려가서 볼 받고 툭. 자, 동아 벌려주고, 벌려주고. 아, 동아 올려, 동아 올리고 사이드, 사이드 가다. 길게.
둘 다 올라가면 어떡해?
헤이, 동아, 동아, 동아.
좋아. 수비 둘이서 한 명 올라가면 한 명 커버해줘야죠. 뒤로.
없어, 돌아. 온다.
가운데 섰다, 왼쪽 섰다.
오. 오.
자리, 자리.
벌려, 동아 벌려야지, 동아 벌려야지. 거기 하면 안 돼, 동아는. 벌리고, 동아 쫙 벌리고, 쫙 벌리고. 여기까지 쫙 와, 쫙 와, 쫙 와.
수비 집중. 들어와, 자리 잡아.
고맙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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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우리는.